내비가 잘 켜져야 되는데 큰일이다. 잘못 켜지면 안 되네.
예? 어?
내비가 잘 켜져야 되는데.
음,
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 배선을 이쪽으로 빼잖아요. 그럼 나중에 핸들 내릴 때 그 선을 자르던가 작업을 다시 해야 돼요.
예, 예,
그래서 난 이쪽으로 뺐어, 우측으로.
음, 아우, 아유, 그래.
그러니까 거기서는 선생님 걱정하실 거 없어요. 그리고 차 이 도어 캐치 이거 이쪽은 안 타니까 이쪽, 이쪽, 이쪽 세 군데 내가 기스 방지용 내가 도어 컵 붙여드릴게, 서비스로.
음, 그 뭐냐?
내가 붙여드릴게. 이따 보시면 알아요. 이 차가 잘나 기스가 도어 컵이 어느 차나 다 내가 기스 안 나게 내가 또 그것도 서비스를 해드릴게.
아,
저는 내가 베풀면 베풀었지 내가 어?
그러니까 우리 마음은 절대 그런 마음이 없는데,
내가 뺏진 않아 내가. 예. 베풀면 돌아와요, 복으로.
그럼, 그럼.